계속 먹으면 질려.
아, 이거 먹고 나서 나는 속이 아파가지고.
저도 속 아팠어요.
근데 그날 출발하는 날이었는데 또 그것 때문에 좀 고생했네. 통영까지 네 시간 이십 분을 차에 타에 야간 버스니까 망정이지.
오토바이 타다가 설사를.
어.
버스 타고 가셨어요?
어. 갈 땐 버스 타고 갔지.
올 때 오토바이 타고.
올 때, 아니, 올 때도 버스 타고 갔지.
죽어 진짜 더워서.
<laughs> X각의 크기를 갖다 구하도록 합시다. 디에이피 삼십 도 점 P를 잡을 때 X가, 아, 어렵네요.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운 거 아닐까 이거?
긍정적으로.
쉬운 거야?
네,
어떻게 쉬운데?
긍정적으로. 네?
어, 왜냐하면 저게 사십오 도예요.
일단은
어디가?
저거 B, 비비씨요.
어, 여기가 사십오 도. 그렇지. 정사각형 대각선 그으면 사십오 도. 절대 잊지 마시고 또.
그다음에 비에이피가 육십이에요.
음. 비에이피가 육십이야?
육십. 네.
맞아요.
오, 그러네. 여기 육십. 또. 야, 근데 꼭 굳이 거기로 갈 필요가 있냐?
아, 그렇네요. 아니, 아니죠.
여기로 가면 안 되냐?
아, 안 돼요.
여기 육십 이렇게 가도 되지 않을까?
오, 오.
이거 두 개 삼각형 합동이니까.
네, 네.
맞잖아. S. 여기 에이에스.
그렇, 그렇네요.
어, 그치?
네.
어, 그러면 X가 이렇게 나올 수 있고.
그러면은 각이 칠십오,
나와요. 칠십오 도요.
이런 문제 풀 때, 정사각형에서 문제 풀 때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뻔한 건데 까먹어. 대각선 그으면 몇 도 나와?
사십오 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 사십오 도 나와. 잊지 말아라. 알겠죠? 그 가끔가다 그걸 몰라가지고 애들이 틀릴 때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정말 얼처구니 없게 정사각형이면 변 길이 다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아요.
그것도 잊지 말고. 아니, 아니 진짜 정말 그 기본적인 거 그것 때문에 틀려. 그걸 체크 안 해가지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